뭐야? 이 스테이크 집에서 소주를 판다고? 진짜? 야, 한번 들어가 볼까? 야, 진짜 스테이크를 파는구나. 예, 형님 한번 썰어보십시오. 어, 이거 써는 게 되게 어설픈 것 같아. 야, 이거 초코파이 위에다가 스테이크를 올립니다. 초코파이야 뭐야 이거?
이거는 서비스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사장님이 서비스 주셨습니다. 이거 서비스? 어머, 진짜 스톤에다가 지금 스테이크 올렸습니다. 야, 얘는 함박스테이크인데 형님 함박스테이크 한번 썰어주십시오. 어, 한 잔 먹어야죠 그러면. 감사합니다. 음, 맛있네요. 야, 오, 진짜 맛있네요. 한번 제가 한 손으로 썰어볼까요? 어, 이거 한 손으로는 겁나 안 돼요. 형님이 한번 쓸어주셔야 됩니다. 이 초코파이에 올려주세요. 야, 두 점. 어, 초코파이에 두 점. 초코파이가 겁나 뜨거워요. 야, 여기 맛집입니다. 요 수유리 강북경찰서 앞입니다. 자, 소주에 함박스테이크, 어, 스테이크. 야, 이 초코파이에 지금 뜨겁게 올려서 먹을 수 있습니다. 서비스로 소세지. 아, 소세지는 제가 지대로 쓸 수 있어요. 여기 한번 꼭 오십시오. 소주 먹는 스테이크 집입니다. 그집 스테이크.